제가 유튜브에서 Q&A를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 유튜브에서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했던 Q&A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에서 평균은 몇 시간 자요? 고등학생 때 학교에서 평균 얼마나 잤냐면 학교가 7교시까지 하면은 한 3시간 정도 잤던 것 같아. 연애 경험 몇 번이신가요? 이거 기준이 언제부턴지에 따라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중학교 때 연애부터 한번 세어볼게요. 저는 항상 사람을 사귀면은 좀 오래오래 사귀는 편이에요. 그래서 1년은 그래도 사귀어야 된단 말이지? 5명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5명. 어느 대학교를 목표로 하나요? 저는 가장 높게 쓴 대학교가 건국대학교. 건국대 학교가 목표였어. 여기까지만. 고향이 어디예요? 저는 경기도 사람인데 항상 사투리를 쓰기 때문에 사람들이 경기도 사람인 걸 안 믿어줘요. 수원 쪽인가? 경기도 수원 쪽에서 태어났습니다. 재수할 생각 전혀 없고 이제 대학교 돈도 다 넣고 지금 이제 신입생이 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진자림 실명인가요? 가명이면 의미가 뭔가요? 진자림 실명 아닙니다. 진자림 실명 아니고 제 이름은 따로 있어요. 근데 제 이름이 너무 흔한 이름이에요. 어딜 가나 있는 여자의 이름? 그 정도라서 방송에서도 흔한 사람이 되고 싶지 않았어. 대한민국 이름 실명 같은 그런 이름을 찾고자 하다 보니까 진자림이라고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자림 이렇게 두 글자를 하고 싶었는데 자림은 겹치는 거야. 그래서 자림 뒤에 수식어를 붙인다던가 뭐 자림씨, 자림님, 자림이, 자림의 성을 붙이던가 이 둘 중에 하나를 했어야 됐는데 수식어 붙이는 건 너무 어색하다 해야 되나? 그래서 그냥 성을 붙여서 우리나라에 현존하는 모든 성씨의 자림을 다 대입해봤어. 했더니 진이 제일 낫더라고요. 그래서 진자림 했습니다. 모르겠어요. 글쎄요. 뭐, 나는 모르겠또. 편집자한테 돈 얼마나 주나요? 채널도 갈수록 떡상하는데 월급 인상해주실 생각은 없으신가요? 아, 저분 편집자 아니에요. 미안한데. <laughs> 본인 아니시고 진짜 열심히 해주시죠. 근데 이런 금액 같은 거는 방송에서 공적인 자리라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키는 몇이고 몇 등신이며 키는 152cm예요. 등신까지는 세본 적 없습니다. 7등신 되지 않을까? 방송 시작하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 내가 고등학교 2학년에서 3학년 올라가는 그 시기에 공부를 열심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딱 하게 됐어. 게다가 주변에서 진짜 중요한 시기다. 그래갖고 공부를 진짜 열심히 해보고 싶어서 어떻게 공부할까 궁리하다가 공부 방송을 키면은 핸드폰으로 방송을 하기 때문에 내가 핸드폰을 사용하지 못해서 집중이 될 뿐만 아니라 나를 보고 있는 사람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공부를 열심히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었어. 그래서 그것 때문에 방송을 시작하게 됐었어요. 근데 이제 처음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내 방송에서 채팅 치는 게 너무 재밌고 그런 거야. 그래서 그때부터 저스트 채팅 방송을 계속 했던 것 같습니다. 길 가다가 보면 알아봐주는 사람이 있나요? 아, 있습니다. 서울 쪽으로 가면은 알아봐주시는 분들이 감사하게도 있으시더라고요. 알아봐주시면 기뻐요. 이 자리를 타서 얘기하는데 만약에 님들이 스트리머나 아는 유튜버 뭐 연예인 만나잖아. 그러면은 힐끔힐끔 쳐다보고 막 눈치 주지 마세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님들이 나를 실제로 만나서 그러면은 저만치에서 나는 물만두인가 봐 진진자라 뭐 이런 식으로 뭐 친구들이랑 떠들지 마시고요. 그냥 오셔서 진자림님 아니신가요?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라든가 사인해주세요 이러면 진짜 나도 기분 좋거든? 아, 나를 알아봐 주시고 아, 더 열심히 해야겠다 이래서 기분 좋거든? 근데 저기 뒤에서 친구랑 진진자라 진진자 이러면 기분이 안 좋아요. 그러지 마요. 아, 공부 잘해요. 아니요. 아, 저 그냥 수시 등급 2, 3등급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잘하는 건가? 모르겠네. 아, 스트리머나 BJ를 꿈꾸는 10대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해주세요. 나는 유튜버가 될 거기 때문에 공부 같은 거 안 해도 돼 라고 생각하시는 10대 분들이 있으시다면 절대 아니라고 하고 싶어요. 일단 하고 있는 일에 열심히 하면서 처음에 유튜브를 시작하고 처음에 방송을 시작할 때는 정말 모든 거를 올인하지 말고 뭐 일기 쓰고 뭐 텃밭 가꾸는 느낌으로 유튜브를 하다 보면은 잘 되지, 진짜 유튜브에 인생을 걸어야지 하시는 분들이 잘 된 거는 오히려 잘 못 봤어요. 그래서 유튜브는 정말 운도 많이 따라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 열심히 한다고 잘 되시는 분들이 계시기야 하겠지만 진짜 다 열심히 한다고 잘 되는 그런 플랫폼이 아니더라고요. 본인이 하고 있는 일에 열중하면서 텃밭 가꾸는 식으로 방송이나 1인 미디어 쪽에서 일한다면 그런 거는 해볼 만하다고 생각해요. 솔직히 본인도 귀엽다 생각하죠. 네. 팬미팅이나 사인회 같은 건 안 하시나요? 아, 하신다면 언제? 그냥 생각만 하고 있고 이건 그냥 뇌피셜인데요. 여기 트위치에서 방송을 2월 10일 날 했단 말이에요. 그때 해보고 싶습니다. 진짜 사람들 많이 모아서 팬미팅 해보고 싶어요. 근데 아직 아무것도 계획이 없습니다. 그냥 해보고 싶다? 합방해보고 싶은 스트리머 있나요? 아, 합방해보고 싶은 스트리머, 그냥 스트리머 분이랑 합방해본 게 어제 봉순이 언니랑 처음 해봐서 잘 모르겠는데 해볼 수 있으면 모르겠어요. 이거는 생각을 안 해봤어요. 이상형이 어떻게 되나요? 아, 저의 이상형은 항상 바뀌는 것 같아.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고 만약에 남자친구가 생기면은 그 사람이 이상형이 되는 것 같아요, 항상. 글쎄, 막 나의 뚜렷한 주관 같은 거는 별로 없는 것 같아. 귀엽고 다정하고 한결같은 사람이 진짜 최고인 것 같아. 아, 근데 하나 있어. 앞머리가 있는 사람이면 좋겠어.
자림님을 보면 햄스터가 생각나요. 좋아하는 동물이 뭔가요? 제가 좋아하는 동물은 강아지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남자 상도 강아지 상이에요. 되게 귀여운 상. 애교 많고 귀여운 상을 좋아해요. 실제로 강아지를 좋아합니다. 망망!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 진학해도 계속 계속 활동하실 생각인가요? 아, 네. 제가 말실수를 해갖고 1인 미디어에서 활동할 수 없을 정도까지의 일이 아니면 계속 계속 여기서 활동하고 싶어요. 너무 재밌거든요. 춤추시는 거 봤는데 되게 잘 추시던데 따로 배우고 계신 건가요? 그리고 머리 스타일이 계속 고수해 오신 건가요? 아, 저는 항상 긴 머리를 고수해 오고 있습니다. 아, 저는 생머리가 좋거든요. 단발머리가 싫다 이건 아닌데 내가 단발이 안 어울려. 난 내가 봤을 때 긴 머리가 훨씬 잘 어울려. 게다가 검정색 머리보다 갈색 머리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 춤을 따로 배운 적은 없어요. 고등학교 때 동아리가 댄스 동아리에 잠깐 들어가 있었고 댄스 추는 거로 막 무대를 자주 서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그냥 댄스도 익히게 됐던 것 같습니다. 머리색 예뻐서 그런데 색 이름이나 코드 알려줘요. 저 이거 그냥 탈색 2번 하고 내가 머리가 그때 원래 검정머리였잖아. 그게 내 원래 머리가 아니라 검정 염색머리여서 탈색을 2번 해도 이런 머리 색깔밖에 안 나오더라고. 그래도 이거를 색깔으로 설명하자면 골드 브라운? 그 정도인 것 같아요. 혹시 마이크 어떤 거 쓰시는지 자세히 알려주실 수 있나요? 저 이거 UFO 블랙 에디션입니다. 지금 남친 있냐고요? 아니요, 없습니다. 게임 뭐 하냐고요? 게임 저 테일즈 런너 해요. 테일즈 런너랑 마인크래프트. 마인크래프트 하고 싶다 이거.